네.
예.
아, 또, 음악, 이 컬러링이 역시, 예, 제가 황 프로젝트.
아.
여보세요?
아, 여보세요?
아, 어떡해.
<laughs> 안녕하세요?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진짜 팬인데, 어떡해.
어, 목소리가 많이 쉬셨는데, 이름이 뭐예요? 나, 나이하고 이름하고 소개 좀 해주세요.
아, 저 울산에 사는요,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, 김희, 네.
네. <laughs> 네. 아, 김희진이에요. 아, 네. 저한테 그냥 만약에 이런 일이 생기면 하고 싶은 얘기 있으셨어요?
아, 아, 너무 팬이라가지고요.
<laughs> 안 그래도 컬러링 잘 들었어요.
아, 야, 네, 아, 어떡해.
네. 좀만 불러주시면 안 돼요?
아, 아, 저 노래를 잘 못 불러서.
<laughs>
제가 진짜 그거,
네. <clears throat>
오빠 노래 진짜 좋아한단 말이에요. 그 나비의 겨울 있잖아요.
네.
아, 그거 한 번만 불러주시면 안 돼요?
아, 그럼 내일 시험 잘 보실 거예요?
네.
와, 그럴까요? 가사가 생각이 잘 안 나는데. 제가 조금만 불러볼게요, 그럼요.
네.
네. <clears throat> 한 번만 되돌려 줄 수는 없겠니? 뭐, 이렇게만 할게요.
어,
네. 아, 진짜 내일 시험 잘 보시고요.
네.
예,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고.
아, 고맙습니다.
예, 저도 너무 반갑고요.
네.
예, 오늘 즐거우셨어요?
네.
네, 내일 시험 잘 보세요.
네, 고맙습니다.
네, 다음에 또 봬요.
네.
네, 안녕히 계세요.
수고하세요.
네.